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끔 이런 자연에 관련된 다큐멘터리를 저는 가끔 볼 때가 있어요. 그걸 보면 이 자연이 너무 신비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늘 아름답고 신비한 것만 보여주지는 않죠. 그 가운데서도 또 이렇게 천적들에게 동물들이 잡아먹히는 그런 장면들이 나올 때도 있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 자연의 순리고 자연이 운영되어져 가는 과정이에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보면 너무나 잔혹하죠. 사납게 달려들어 물어뜯고 찢기는 그것을 보면 굉장히 잔혹하다 여겨지고 심지어 몸서리 쳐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을 이 세상에 보내는 것이 꼭 그것과 같다는 거예요. 16절에 보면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말하죠. 양을 이리 늑대 그 가운데 보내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사나운 이리와 늑대가 물어 뜯으려고 으르렁거리다가 기회만 보다가 기회만 있으면 달려들죠. 물어 뜯어요. 상하고 찢기고 죽임 당해요. 이게 바로 제자들이 가는 그 길과 같다 말씀하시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친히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예수님께서 찢기고 상하고 죽임당하시기에 그 예수님의 제자라면 제자는 그 스승의 길을 가는 거예요. 스승에게서 배워 스승의 길을 따라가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도 보면 24절 25절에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와 종은 선생과 주인을 넘어설 수 없어요. 그런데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제자는 그 선생님만큼만 따라가면 족한 거예요. 종은 주인만큼만 따라가면 족한 거예요. 그런데 집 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집 주인은 누구를 말해요? 예수님을 말하죠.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으니까 바리새인들이 하는 말이 뭐였어요? 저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내쫓는도다 말했지요. 그러니 예수님이 귀신을 힘입는다, 바알세불을 힘입는다 했으면 그 집 사람들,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속한 자들, 그 제자들에게는 어떻게 하겠느냐? 똑같이 하는 거죠.
예수님보다 예수님의 제자니까 더 심하게 물어뜯을 수도 있어요. 결국에는 제자가 가야 되는 길은 이런 길이라는 거예요. 이처럼 악한 마귀 사탄은 우리를 그리스도에게서 끊어놓으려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호시탐탐 기회만 엿봐요. 우는 사자와 같이 양을 물어뜯으려고 하는 이리와 같이 기회를 보다가 기회만 있으면 물어뜯는 거지요. 그러니 우리가 가야 될 길이 만만치 않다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물론 그렇게 무조건 험한 길이라면 우리가 뭐 하려고 그 길을 가겠어요. 그런데 그 길 끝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누리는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고, 우리가 어제 주일 예배 때도 나눴지만 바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자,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자는 항상 복이 있는 거예요. 범사에 복이 있는 거예요. 그 복을 바로 이런 가운데 얻게 되고 누리게 됨을 우리는 또한 놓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므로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다. 우리가 오늘 나아가야 할 세상은 이러해요. 어떻게든 우리를 물어뜯으려고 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어떻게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지켜야 하느냐. 그러므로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말씀하죠. 바로 이 두 가지예요. 항상 우리가 균형을 이루는 게 중요해요. 지혜만 내세우면 안 돼요. 지혜만 강조하게 되면 교활해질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순결만 내세우면 안 돼요. 순결만 내세우면 무지하고 어리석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혜로우면서도 순결해야 된다라는 거죠. 지혜와 순결이 조화가 돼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때로는 뱀같이 지혜로운 게 아니라 오히려 뱀같이 간교하고 비둘기처럼 순결한 게 아니라 우둔하고 어리석을 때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것을 구하고 이런 것들이 조화를 이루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해야 돼요. 공부하는 학생만 지혜가 필요한 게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는 성도들은 이리 때와 같이 세상이 우리를 물어뜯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 가운데 지혜롭게 늘 처신해야 돼요. 그리고 또한 그들이 물어뜯을 때 우리가 순결하지 않으면, 우리가 정직하고 진실하지 않으면 살아남겠다고 우리가 어떤 편법이나 이런 것들을 쓰면 지혜라고 생각했으나 편법이 되어지면 결국에는 그게 우리가 빌미를 내어주고 결국 당연한 일이 되어져 버리는 거지요.
그러니 지혜와 순결, 이 두 가지는 믿음의 사람들이 세상에 나가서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능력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혜로워야 되고 또한 어떤 일에든지 순결하고 진실하고 정직해야 돼요. 우리가 순결하지 않으면 물어뜯을 꺼리를 내놓는 것과 같은 거죠. 그리고 그런 위기 상황에 놓였을 때 하나님 앞에 늘 지혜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대처해야지 내 생각, 내 방식, 내 뜻대로 하면 결국에는 그 편법이 우리의 속담처럼 언발의 오줌 누기밖에 되지 않죠. 그러니 오히려 더 심하게 얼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지혜, 우리의 생각, 우리의 방법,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저렇게 하면 되겠다, 그런 것들이 오히려 우리의 계획이 우리에게는 치명적인 덫이 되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17절부터 이 지혜와 순결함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가? 17절에 먼저 첫 번째는 사람들을 삼가라 라는 거죠. 사람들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주의 깊게 경계하라는 거예요. 무조건 경계하라는 것이 아니라 주의 깊게 살펴보라는 거죠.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무엇보다도 우리를 물어뜯으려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지요. 악한 마귀 사탄에게 붙들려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물어뜯으려고 그래요. 그러니 이 당시에는 예수를 쫓는다는 이유로 공회에 넘기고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총독들과 임금들 앞으로 끌어가죠. 그러니 사람을 조심해야 돼요. 무조건 복음을 전한다고 선한 일을 행한다고 그냥 하면 안 돼요. 이건 믿음이다 하면서 무조건 덤벼들면 안 돼요. 그러니 사람들을 조심하고 주의하고 살피면서 복음의 기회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복음의 박해가 많은 곳에 가서 뭔가 복음의 사명이라고 하면서 무조건 전하다가 끌려가는 것, 이게 능사가 아니에요. 순교하는 게 능사가 아니에요. 그런 곳에는 또 그런 곳에 맞게끔 사람들을 먼저 조심하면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늘 상대해야 되는 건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오늘 만나는 사람들을 우리가 삼가고 조심하고 주의해야 돼요. 어떤 사람인가? 무조건 우리가 예수를 전한다고 해서 오히려 그것이 반감을 사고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게 하는 일이 될 수도 있고 우리로 하여금 난처한 일에 빠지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 사람을 대할 때 주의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그게 바로 지혜예요. 뱀같이 지혜롭게 우리가 무턱대고 복음을 들고 나가고 전하는 건 오히려 그들의 입장에서는 간교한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 나의 간교가 아니라 정말 지혜롭게 사람들을 살피고 거기에 맞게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누구에게는 정말 강력하게 권해야 될 때도 있고, 누구에게는 기다려야 될 때도 있고, 누구에게는 복음을 전할 때 정말 선한 사랑으로 섬김으로 해야 될 때도 있죠. 그러니 우리는 사람들을 삼가고 주의하고 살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19절에 너희를 넘겨줄 때에 정말 난처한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내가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되나? 어디서부터 풀어가야 되나? 이런 것으로 염려하고 고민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계획했던 대로 안 돼요. 이렇게 물어보면 이렇게 답해야겠다 생각했지만 안 물어봐요. 내가 생각했던 대로 물어보지 않아요. 또 내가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나오겠지 했지만 내가 이렇게 말해도 이렇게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막 염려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저렇게 말하고 계획하는 게 다 허사예요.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말씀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건 철저히 어떤 때예요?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때죠. 그때는 고민하지 마세요. 내가 박해를 받으니까 여러 가지로 많은 생각이 오고 가고 그 박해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우리가 많은 고민을 하고 할 말들을 찾죠. 그러나 이럴 때는 안 찾아도 돼요. 의를 위해 박해를 받을 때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증거하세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할 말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뭔가 잘못해서 당하는 박해도 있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럴 때는 내 생각으로 뭘 계획을 말하지 말고 비둘기같이 순결하게 그냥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뭔가 그 사람의 마음을 풀어주려고 애쓰지도 말고 우리가 뭔가 그걸 꾸미고 숨기려고 하지도 말고 그냥 순결하게 진실하게 있는 그대로 말하고 잘못한 걸 인정하고 용서를 구할 것은 구하면서 하면 돼요.
그리고 항상 우리가 머릿속으로 이 염려하는 건 나의 계획이에요. 염려는 결국 어떻게 해야 될까? 내 계획이고 내 뜻이고 내 생각이에요. 그런 이런 것들을 철저히 내려놓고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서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장차 21절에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건 철저히 예수님의 이름 때문이죠. 의를 위한 박해예요. 그렇기 때문에 심지어는 내 형제에게 또 자식에게 또 부모에게 대적을 받고 미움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때에 중요한 건 뭐예요? 이걸 우리는 더 견디기가 힘들죠. 가족들의 그 외면, 내가 이렇게까지 신앙생활을 해야 되나 염려가 되고 또 여러 가지로 우리 마음속에 복잡한 생각이 오가게 돼요. 그러나 뭐라고 말씀하세요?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어떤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끝까지 견뎌야 돼요. 언제까지 견뎌야 돼요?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천국에 이를 때까지는 우리가 견뎌야 돼요. 그것만이 우리가 구원을 얻는 거죠. 정말 심한 박해가 있었던 초대교회 당시 정말 이런 고난 속에 많은 사람들이 염려하고 걱정하고 이 고난이 깊어지고 오래일수록 힘들어요. 이 시간이 약이라고도 하지만 시간이 반대로 병이 되기도 해요. 처음에는 잘 참고 견디지만 긴 병에 효자 없다고 하듯이 긴 시험과 환난에 믿음의 사람이 없어요. 오래도록 그걸 참고 견디기가 쉽지 않죠. 그러니 끝까지 견디는 자, 누가 끝까지 견디겠어요? 구원의 소망이 있는 자죠. 그러니 그 구원의 소망을 갖는 게 우리에게는 참된 지혜예요. 이렇게 피할까 저렇게 피할까, 이건 지혜가 아니라 나의 간교죠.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것, 어리석어 보이지만 그게 지혜고 그게 순결이에요. 그러므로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견디는 자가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23절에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뭔가 이런 것들이 비겁하게 도망가는 것처럼 우리는 여겨져서 여기다 뿌리를 박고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결단하며 버텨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끝까지 견디라고 했다고 해서 그냥 무조건 그 자리에 자리 깔고 앉아서 버티기만 하라는 게 아니죠. 정말 복음을 완전히 거부하고 박해하는 곳이라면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피하기도 해야 된다. 이건 지혜라는 거죠. 그러나 그 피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는 게 아니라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렇게 박해가 심하고 거부하는 곳에서는 다른 곳으로 가서 또한 복음을 전할 기회를 찾으라는 거죠. 바울도 복음을 전하다가 극심한 박해로 인해 떠나가기를 종종 하죠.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 없는 곳에서는 무조건 버티는 게 그게 능사는 아니죠. 그건 지혜가 아니라 어리석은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함, 이 두 가지를 쫓다 보면 먼저 사람을 삼가하게 되고 또 어떻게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며 머릿속에 계획을 가질 필요가 없죠. 이런 걸 내려놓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끝까지 견디고 그리고 네 번째 박해하거든 다른 곳으로 피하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 꼭 네 가지 조항뿐만 아니라 우리는 삶 속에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기 위해 힘쓰다 보면 이런 네 가지뿐만 아니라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여러 가지 삶의 다양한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겠죠. 그러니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순결을 구하세요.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또 순결을 스스로가 지켜나가세요. 그래서 이 험한 세상 속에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내는 것과 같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신앙을 가지고 나갈 때 좋을 것을 기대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다 말씀하세요. 그러니 단단히 우리가 준비하고 세상에 나아가는 것과 아무 준비 없이 나아갔다가 이런 일을 당하는 것과는 다르죠. 그러니 우리가 마냥 좋을 것만 기대하지 말고 이런 악한 세상 속에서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은 우리의 신앙의 삶을 주님 안에서 지혜롭고 순결하게 잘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세상 가운데 흩어져 나아갑니다. 주님의 제자 되어 이 세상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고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이 이 악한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든 잡아먹으려고 잔뜩 웅크리고 으르렁거리며 기회를 엿보고 있사오니 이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 살아가야 되는 세상이 얼마나 만만치 않은 세상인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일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가 끝까지 견디며 구원을 얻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뱀같이 지혜롭게 하시고 비둘기같이 순결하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도 세상에서 지혜롭고 순결한 주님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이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해지고 증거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수많은 계획을 가지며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는 우리의 염려와 걱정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삶 속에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들을 전하며 고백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사오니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전하며 증거하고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신 지혜로 순결하게 이 하루를 넉넉히 감당하는 주님의 어린 양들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